어, 냉각수, 엔진오일 넣는 곳, 에어클리너, 연료 필터, 엔진오일 필터, 연료 필터 이 차, 콤프 에어클리너, 콤프 separator 필터, 연료 펌프, 콤프 오일 게이지, 콤프 오일 주입구, 콤프 오일 양, 정지되어 있을 때 상단 기준, 운전 중에 하단 기준 정도면은 정량이고요. Drain 할 때는 밸브만 열어주면 이쪽으로 토출이 되고, 엔진 오일도 drain 할 때 간편하게 밸브만 열면 이렇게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요것과 요거 두 군데서 빼면 부동액을 완전히 다 뺄 수 있고요. 여기는 사용 정보가 나오죠. 어, 엔진 회전 속도, 사용 시간, 냉각수 온도, 어, 이런 정보가 있고, 예열 상태 램프가 있고, 배터리 충전 상태 램프 있고, 연료 게이지 있고, 연료 게이지. 예열을 하시고, 토출 공기압 온도, 냉각수 온도, 사용시간, 현재 지금 시동 걸었기 때문에 제로, 엔진 회전 속도, 연료는 현재 최하, 주유를 해야 되는 상황, 압력은 어, 육, 칠, 칠 점 오 킬로그램. 워밍업 이십 분이 지나면 밸브를 오픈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열어볼게요.